안녕하세요. 이번에 처음 유튜브 시작하는 사람인데요. 오늘은 자작 구체관절 인형 후기를 찍어보도록 할게요. 시끄러운 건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유튜브 활동 처음이라서 좀 서툰 건 죄송합니다. 네, 연기니까 잘 봐주세요. 화질 안 좋은 건 정말 죄송하고요. 똥 화질이어서 죄송합니다. 네. 이렇게 했는데요. <coughs> 저는 중고나라에서 구입했습니다. 이런 표시 같은 거에 써져 있네요. 끈 돼 있어요. 화질이 똥화질인 거 정말 죄송합니다. 이 계정은 지금 부계정이거든요. 아이가 너무 이쁠 것 같아요. 이 아이 본체를 2만원에 사고 옷이랑 안구랑 다 있게 했거든요. 가발이랑. 옷이 입혀왔네요. 이렇게 피부가 노멀 피부색입니다. 신발은 안 돼 있고요. 드레스 핑크색 드레스 있고 이 메이크업도 다 돼 있어요. 본체만 해도 2만원인데 메이크업 추가해서 25,000원 들었고 안구랑 다 포함해가지고 다 해서 5만원 들었습니다. 세트로 5만원 했기 때문에 정말 싸게 산 거예요. 이 정도면. 잠시만요. 화질이 똥화질인 거 정말 죄송합니다. 빠잉. 있는 관절이 팔이 움직이는 관절 보여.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약간 뚱이 인형하고 비슷하게 생겼다고 생각하면 되고요. 가발은 갈색 가발이고요. 갈색 색깔 가발. 근데 머리가 묶어왔네. 그리고 이런 머리핀도 차고 왔고요. 모발이 가발이 너무 푸석푸석하지도 않고 부들부들하고 이쁘고 뒤태도 참 예쁘네요.
그리고 구성품 빗이 있고요. 보라 색깔 빗이 왔고요. 전 중고나라 사이트 초코초코 미니님한테 구입했어요.